이십 대 청년을 위한 진로 성공사례 가이드 스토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어요. 저기 맨 앞에 앉은 친구, 지금 막 졸았죠? 괜찮아요. 이 강의는 잠 깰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오늘 우리는 여러분도 몰랐던 여러분 안에 숨겨진 엄청난 능력, 그 재능을 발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거거든요. 다들 눈 반짝, 귀 쫑긋할 준비되셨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나는 특별한 재능이 없는데, 아니면 나는 뭘 잘하는지 모르겠어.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음, 생각보다 많네요. 걱정 마세요. 사실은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단지 아직 그걸 발견하지 못했거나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모를 뿐이죠. 마치 보물찾기에서 보물이 어디 숨겨져 있는지 모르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오늘 제가 그 보물 지도를 그려드릴 거예요. 그것도 아주 과학적인 방법으로 말이죠. 놀랍죠? 심리학자들이 오랜 시간 연구하고 분석해서 밝혀낸 우리 내면의 잠재력을 깨우는 실질적인 접근법입니다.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수많은 성공 사례와 심리 실험을 통해 검증된 방법들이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이 강력한 도구들을 오늘 아낌없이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던져볼까요? 여러분은 살면서 어떤 칭찬을 가장 많이 들어봤나요? 넌 참 성실해. 이야, 너 아이디어 진짜 좋다. 어쩜 그렇게 사람들을 잘 웃게 하니? 이런 칭찬들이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주변 사람들이 당신에게 해주는 칭찬이야말로 당신의 숨겨진 재능을 알려주는 가장 확실한 힌트 중 하나입니다. 왜냐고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당신이 특별히 잘하는 것을 알아보고 칭찬해주기 때문이죠. 마치 무언가를 잘할 때 발산되는 특별한 에너지를 다른 사람들이 감지하고 반응하는 것과 같아요. 저는 학창시절에 친구들이 야, 너 설명 진짜 쉽게 잘한다. 복잡한 것도 너한테 들으면 다 이해돼. 이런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지금 제가 여기서 복잡한 심리학 이론을 여러분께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고 있잖아요. 하! 여러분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학교에서, 동아리에서, 아르바이트 현장에서, 혹은 가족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어떤 칭찬을 가장 많이 들었는지, 그 칭찬 뒤에 숨겨진 여러분의 진짜 강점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힌트는요, 바로 감동받았던 경험입니다. 어떤 영화를 보고, 어떤 책을 읽고, 어떤 강연을 듣고 와, 진짜 멋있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라고 마음속 깊이 느꼈던 경험이 있나요? 그 감동은 단순한 감탄이 아니에요. 사실은 당신 안에 잠재된 욕구와 열정이 외부 자극을 통해 깨어나는 순간이거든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투사의 일종으로 보기도 합니다.
즉, 우리가 어떤 대상에게 강렬한 감동을 느낀다는 것은 그 대상이 가진 특성이나 능력이 우리 내면에 이미 존재하고 있거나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바를 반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를 들어, 저는 어릴 때 다큐멘터리에서 심리학자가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복잡한 심리 문제를 명쾌하게 해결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엄청난 감동을 받았어요. 그때부터 아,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다른 사람들에게 통찰을 주고 싶다. 라는 막연한 꿈을 꾸게 됐고 결국 심리학을 전공하게 됐죠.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감동했나요? 그 감동 속에 여러분의 재능의 씨앗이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 그 감동을 구체적으로 되짚어보고 그 대상의 어떤 점이 나를 그렇게 매료시켰는지 분석해보세요. 거기서부터 여러분의 재능을 찾아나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힌트. 이건 정말 재미있는 건데요. 저건 나도 할 수 있겠다 싶은 분야가 있나요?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의 작품을 보거나 친구의 대단한 실력을 보고 어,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는데? 하고 자신도 모르게 생각하는 순간이요. 사실 그 생각은 자만이 아니라 당신 안에 그 잠재력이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나오는 무의식적인 반응일 가능성이 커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효능감의 발현으로 봅니다. 스스로 특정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기는 순간이죠. 예를 들어 제 친구 중에 그림을 한 번도 배워본 적 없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유명한 웹툰 작가의 그림을 보더니 음, 나도 저 정도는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저렇게 캐릭터를 만들어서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심풀이로 끄적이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인스타에서 만화가로 꽤 유명해졌답니다. 믿기지 않죠? 하지만 이런 일이 정말 많다는 사실. 여러분의 내면에는 이미 잠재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외부의 특정 자극을 보았을 때 나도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발현되는 것입니다. 이 느낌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재능이 속삭이는 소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힌트 중 하나인데요. 바로 어린 시절의 관심, 호기심, 그리고 두근거렸던 일입니다. 어렸을 때 여러분은 무엇에 가장 몰두했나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강요가 아니라 순전히 여러분의 내면에서 우러나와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겼던 활동이요. 블록 쌓기에 시간 가는 줄 몰랐나요? 아니면 인형 옷을 만들면서 하루를 다 보냈나요? 곤충을 관찰하며 신기해했나요? 어릴 때의 순수한 호기심은 그 어떤 강요나 의무감 없이 스스로 발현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타고난 재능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는 흔히 어른이 되면서 사회의 시선이나 기대에 맞춰 우리의 진짜 욕구를 억누르곤 하죠. 하지만 어린 시절의 여러분은 그 어떤 필터도 없이 순수하게 자신이 끌리는 것에 반응했습니다. 마윈 아시죠? 알리바바의 창업자. 그분도 젊은 시절에는 취업시험에 삼십 번 넘게 낙방했어요. 그런데 우연히 인터넷이라는 새로운 기술에 엄청난 호기심을 느끼고 뛰어들었죠. 그는 남들이 보지 못했던 인터넷의 잠재력을 직관적으로 느꼈고 결국 지금의 알리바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 호기심이 무엇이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분명 새로운 것에 대한 탐구 정신과 혁신에 대한 열정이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눈을 감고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세요. 그때 여러분은 무엇에 두근거렸고 어떤 질문을 던졌으며 어떤 활동에 가장 큰 즐거움을 느꼈나요? 그 기억 속에 여러분의 진정한 재능의 씨앗이 잠들어 있을 겁니다. 마지막 힌트. 빨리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남들은 몇 시간 걸려도 힘들어하고 지쳐하는 일을 나는 왠지 모르게 빨리, 그리고 쉽게, 심지어 즐겁게 해낸다. 그렇다면 그게 바로 당신의 재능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건 타고난 인지 능력이나 특정 분야에 대한 높은 적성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복잡한 엑셀 시트나 데이터 정리를 기가 막히게 빨리, 오류 없이 해내요. 또 어떤 사람은 복잡한 수학 문제를 다른 사람보다 훨씬 빠르게 직관적으로 풀어내죠. 저는 개인적으로 글을 쓰는 걸 꽤 빨리 하는 편이에요. 대학 시절에 밤샘 과제가 있어도 저는 마감 시간에 쫓겨본 기억이 거의 없어요. 오히려 글을 쓰는 과정 자체를 즐겼죠. 남들이 고통스럽다고 말하는 일을 나는 재미있다고 느낀다면 그건 정말 특별한 재능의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남들보다 빨리 해내고 또 그 과정을 즐기기까지 하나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숨겨진 슈퍼파워일지도 몰라요. 이 강점을 발견하고 개발한다면 분명 엄청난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재능을 발견했으면 그걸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특히 취업과 관련해서 말이죠. 많은 학생들이 취업 스펙만 쫓아서 영어 점수 올리고 자격증 따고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숨겨진 재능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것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어요. 스펙은 누구나 쌓을 수 있지만 나만의 고유한 재능은 대체 불가능한 자산이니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걸 끊임없이 갈고 닦아서 세상에 필요한 가치로 만들어낸 사람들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함으로써 결국 세상이 필요로 하는 가치를 창출하고 이를 통해 경제적 자유와 삶의 보람을 모두 획득한 것이죠.
여기 아주 흥미로운 사례가 하나 있어요. 이건 저작권에 저촉되지 않는 제가 각색한 이야기입니다. 한 가난한 대학생이 있었어요. 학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전전했고 취미생활을 할 돈도 없어서 늘 고민이었죠. 그 흔한 영화 한 편 보는 것도 사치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다이소에 갔는데 이쑤시개가 엄청 싸게 파는 걸 발견한 거예요. 천 원짜리 이쑤시개 한 봉지를 사면서 음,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그냥 버리긴 아깝고 하고 고민하다가 장난삼아 이쑤시개로 미니어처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풀로 덕지덕지 붙여서 허접한 모형을 만들었는데 이 친구는 이상하게도 이쑤시개를 다듬고 붙이는 과정에서 엄청난 재미를 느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섬세하고 정교한 작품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거죠. 에펠탑, 피사의 사탑 같은 유명 건축물부터 시작해서 실제 자동차 모형, 심지어는 작은 인형들까지 이쑤시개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자르고 다듬고 이어 붙여서 그 어떤 디테일도 놓치지 않는 완벽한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심심풀이였는데 주변에서 이 친구의 작품을 보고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이건 예술인데? 유튜브에 올려봐. 대박 날 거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용기를 내서 자신의 작품 제작 과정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이게 웬걸! 이쑤시개 장인, 이쑤시개 아티스트로 불리면서 순식간에 수십만 구독자를 모으게 됩니다. 그의 미니어처 작품들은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고 유명 미술관에서 전시 요청이 들어오거나 심지어는 기업에서 광고 모델로 제안을 받기도 했어요. 결국 그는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콘텐츠로 발전시켜 사업가로 성공하게 됐죠. 가난한 대학생이 이쑤시개 하나로 인생 역전을 한 거예요. 대단하지 않나요? 이 친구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힌트들이 모두 들어맞습니다. 어릴 때부터 손으로 꼼지락거리는 걸 좋아했다거나 작은 것을 정교하게 만드는 것에 감동을 받았다거나 남들은 못하는 섬세한 작업을 빨리 해냈다는 힌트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는 자신의 사소한 취향과 습관을 유익하게 전용시킨 거죠. 이처럼 우리의 일상적인 습관이나 호기심 속에도 숨겨진 재능의 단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단순히 소비하는 것을 넘어 생산적인 가치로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의 재능은 거창하고 특별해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사소한 습관, 사소한 취향, 사소한 호기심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도 애플을 창업하고 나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마이크 마쿨라를 영입했죠. 자신에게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재능을 활용할 줄 아는 것도 또 다른 재능입니다. 즉, 자신의 강점은 극대화하고 약점은 보완하거나 다른 사람의 강점으로 메우는 지혜도 필요하다는 거죠. 중요한 건 자신의 재능을 해야 할 일로 만드는 거예요.
그저 좋아하는 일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좋아하는 일을 통해 남에게 도움을 주거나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고 궁극적으로 사회적, 경제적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 이게 바로 가장 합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재능 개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재능이 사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 그 고민의 끝에 여러분의 성공적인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윈이 삼십 번 넘게 취업에 실패했지만 포기하지 않았기에 지금의 알리바바가 있는 겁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수많은 실패를 겪었고 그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못한다고 생각했던 것을 잘 해나가거나 반대로 잘한다고 여겼던 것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과 가능성을 찾아가는 길이니까요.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탐색하고 도전하는 태도입니다. 내가 뭘 잘하는지 모르겠다는 생각 자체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아직 발견되지 않았을 뿐 여러분 안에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 강당에 앉아있는 모든 분은 미처 발견하지 못한 무궁무진한 재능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서 많은 직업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죠. 그래서 숨겨진 재능을 키우지 못하면 인공지능이나 로봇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말을 다르게 해석하고 싶어요. 이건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의 숨겨진 잠재력을 깨우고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창의성과 고유한 능력을 발휘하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전해도 인간의 감성, 직관, 그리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능력은 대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함으로써 여러분은 미래 사회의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힌트들을 바탕으로 여러분 안의 보물을 꼭 찾아내고 그걸 반짝반짝 빛내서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여러분 가슴속에 숨겨진 재능을 찾아냈다고 인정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모두의 멋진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십 대 청년을 위한 진로 성공사례 가이드 스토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